스마트폰, 무선 이어폰, 태블릿 PC 등 챙겨야 할 케이블이 많기도 하고 USB 어댑터가 부족해 서로 충전하려고 다투는데요. 하지만 해결 가능한 케이블이 있습니다. 3 in 1 멀티 케이블 제품입니다. 멀티 케이블은 카페, 식당 등 사람 많은 곳에서 다같이 사용하면 좋은 제품인데요. 총 4가지 색상으로 블랙, 화이트, 레드, 그레이 색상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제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제품을 보게 되면 라인이 특이한데요. 단선에 강한 블랙 타입이라고 합니다. 또한 자동 감김 케이블이라 엉킴이 없고 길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충전 타입은 C타입 5핀, 아이폰 8핀 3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준비해둔 USB 어댑터에 USB 단자를 꽂아줍니다. C타입 충전 OK, 5핀 충전 OK, 아이폰 8핀 충전 OK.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이번에 동시에 충전해보겠습니다. 동시에 연결해도 충전이 가능하지만 조금 느리게 충전이 되네요. 식당과 카페뿐만 아니라 여러 제품을 사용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배터리 소모가 많은 어플리케이션은 사용할 때는 충전이 느려 밤에 자기 전에 여러 기기들을 동시에 충전할 때 사용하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더 좋은 리뷰로 찾아올게요.